비즈니스의 품격, 제품의 진심. 조인트가드. 관절 건강, 어떤 분들이 관리해야 할까요? 계단 오르내리기 불편하신 분? 힘든 일을 하시는 분? 운동을 격하게 하시는 분? 아닙니다. 젊어서부터 누구나 관리해야 합니다. 달라진 라이프 스타일과 안 좋은 습관으로 나이와 성별에 상관없이 관절 건강을 해치고 있으니까요. 관절 건강을 제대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불편함을 줄여주는 성분과 소모되기 쉬운 성분을 채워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뉴트리라이트는 두 가지 핵심 원료 엠에스엠과 글루코사민을 하루 섭취량 천오백 밀리그램씩 꽉 채우고 항산화를 위해 아세로라 농축물 유래 비타민씨를 더했습니다. 건강한 관절을 지키는 듀얼 액션과 항산화까지 뉴트리라이트 조인트가드. 길어진 기대 수명만큼 관절도 오래오래 건강하게 누릴 수 있도록 챙겨주고 싶은 마음. 조인트가드의 진심입니다. 뉴트리라이트 조인트가드.